지금 방금 한진포구에 왔는데 차가 밀려가지고 중간에 여기 뭐가 있는지 한번 둘러보고 가겠습니다. 잠시. <laughs> 아니요, 그냥, 아, 예, 해산물 많네, 여기. 한진포구요, 한진포구? 예, 좀 이따 들리겠습니다. <laughs> 그럴까요? 야, 아주머니도 이거 그냥 한번 둘러보고 갈게요. <laughs> 예. 이야, 갈매기 니들 원, 투, 쓰리 도망도 안 가네. 이야, 오늘은 갈매기하고 놀아볼까 한번? 야, 배부르나? 이야, 도망도 안 가요. 안녕. 반가워. <laughs> 니네들이 부, 부부 같네. 그래, 알았어. 방해 안 할게. 거기 그냥 앉아있어. 이야, 한진포구 맞은편에 그냥 서해대교가 보이고 경치가 진짜 아름답습니다. 앞에 횟집도 있고. 이야, 여기 지금 사람들이 평일이라서 그런지 거의 없네. 다음에 한번 주말에 한번 오야겠습니다. 야, 정말 좋네. 예.
게 주워다가 간장에다 졸여놓으면 그래 기름에다 튀겨갖고 간장에 졸여놓으면 그래 맛있던데.
아니, 그 저기 그래도 날씨가 조금 저기 오고, 어?
못 들어가게 하지. 여기 못 들어가게. 백, 백 사람들 못 들어가.
아, 그래서 그래요? 아, 식당 하시는데 코로나 때문에 손님이 없어가지고, 아이고, 참 고충이 많으시네요. <laughs> 아이고.
나는 뭐 일하러 왔으니까 괜찮아요.
아, <laughs> 그래도 이제, 이제 주말에는 좀 손님이 좀 오죠?
예, 그렇죠. 예, 매일 그래도 한, 건조 한 백만 원씩은 벌어요.
한 주에?
하루.
하루에? 아, 그러니까 옛날에 그 코로나 없던 시절에는 그때는 뭐, 뭐 삼사백은 뭐 그냥 가겠네.
많이 벌었지. 그렇게. 이 하루에 그래도 한 돈 백만 원씩 벌었다니.
아이고, 참네. 얼른 코로나 끝나가지고, 아이고, 너도 나도 할 것 없이, 음, 음, 가서 회도 좀 먹고,
예, 좋겠는데 뭐 이거 내 보기에는 없어질 것 같지 않네. 끝날 것 같지 않네. 지금 점점 더 하잖아요.
예.
아주 동네방네가 아주 어디나 다 만 명씩 넘어.
그러게요.
어휴, 사람 <laughs> 못 살아, 이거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가보자, 가보자. 우와, 대물이다, 대물. 어, 어. 아, 아, 이게 뭐야? 어? 야, 야, 이거 보이시나요? 어? 근데 잉어네? 숭어가 아니라? 와, 와. 아이고, 숭어 잡으러 왔는데 용왕님 나를 반기시네. 아, 이거 야, 몇 센치야 도대체가? 어? 와, 와, 메다급, 메다, 메다급인데, 이거? 야, 아이고, 이거 얼른 방생해 줘야겠네. 나하고 인연은 아니야. 자, 아이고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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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빼기도 힘들어, 이거. 얼마나 큰가.